다 됐어. 이제 하나도 안 아플 거야.
오늘 마지막 환자야, 페이소.
안녕하세요, 소라게 아저씨.
안녕 못해. 대체 뭐가 잘못되는지 등이 아파 견딜 수가 있어야지.
등이 아프다고요? 어디 좀 볼까요?
오.
하나도 겁낼 거 없어요. 이건 등껍질 안에 뭐가 있나 보여주는 엑스레이 기계거든요. 아하! 등껍질 안에 작은 돌이 들어갔네요, 대장.
잠깐 실례. 허차!
오, 이제 살겠네.
하하하.
고마워요, 대장. 어? 무슨 소리지? 응? 어린 향유고래네. 어디가 많이 아픈가 봐. 안녕. 무슨 일이야? 내 이름은?
가까이 오지 마.
겁낼 거 없어. 널 도와주려는 거야.
저리 가라니까.
하지만 난...
너 그깟 이빨 좀 드러낸다고 겁낼 줄 알고? 너처럼 작은 향유고래는 열이 덤벼도 문제.
진정하세요. 우린 싸우러 온 게 아닙니다. 우린 바다 탐험대 옥토넛.
대장, 수적으로 우리가 불리해요.
과연 그럴까? 옥토넛 전원 조종실로. 옥토넛, 성난 향유고래들이 우릴 에워싸고 있다. 이유가 뭔지 당장 알아야겠어. 셸링턴 보이지?
어우, 맙소사.
덩치가 산만한 게 완전 괴물들이야.
이빨도 엄청나게 커.
향유고래들은 먹이를 먹을 때도 이빨은 안 쓰는데 이상하네. 가끔 어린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위험에 처했다고 느낄 땐 이빨을 드러내지.
범고래다.
범고래?
범고래?
대장, 어린 향유고래들은 범고래를 무서워해요.
범고래가 어디 있다고 그래?
범고래가 없다. 그럼 혹시...
페이소형?
나?
<laughs> 제가?
대시, 사진을 보내줄 수 있어?
범고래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향유고래 여러분, 잠깐 오해가 있었던 것 같군요. 우리 페이소 대원은 무서운 범고래가 아니라 펭귄입니다.
요 펭귄이 범고래라고?
범고래처럼 검고 하얘서.
하지만 이렇게 작잖아.
정식으로 인사할 시간이 없었지? 우린 옥토넛 대원들이란다. 아직도 우리가 무섭니?
모르나 말아줘. 새우도 무서워하는 겁쟁이니까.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오늘은 우리랑 같이 다이빙 할 거지, 사이먼?
아니.
어.
친구들 말이 맞아요. 난 겁쟁이에요. 다이빙도 못하는 겁쟁이.
다이빙은 왜 꼭 해야 하는 건데?
향유고래들은 모두 먹이를 찾으러 깊은 곳까지 들어가야 하거든.
사이먼은 빼고. <laughs>
난 절대로 못할 거야. 난 할 수 있다고 계속 생각해도 못하겠어. 너무 깊어.
맞아, 엄청 깊징. 거기다 어둡고 무서운 괴물이 살지도 몰라. 그래서 깊은 바다 탐험이 더 신나는 거야. 내가 뭘 했다고 저러지?
사이먼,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다이빙 챔피언한테 다이빙을 배우는 거야.
챔피언이요? 그게 누군데요?
페이소!
펭귄들도 다이빙을 배워야 하거든. 하지만 나도 어릴 때 다이빙을 무서워했었어. 바로 너처럼.
정말 다이빙을 가르쳐줄 수 있어?
그럼 당연하지. 날 범고래로 보지만 않으면.
<laughs> 이젠 아니야.
오래 안 걸릴 거예요, 대장. 봐, 별로 어렵지 않지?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친구들이 보일 거야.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못해.
그럼 이번엔 뒤로 해보자. 그럼 하나도 무섭지 않을 거야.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하하! 오?
와!
와우!
아니야, 난 못해.
에휴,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럼 콰지하고 난 돌아가는 게 좋겠군. 태우러 올 테니 끝나면 연락해.
행운을 빌어 페이소.
사이먼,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내가 다이빙을 배울 때도 그 방법을 썼더니 하나도 무섭지 않았거든.
그게 뭔데?
다이빙을 하기 전에 크게 심호흡을 한 다음 눈을 꼭 감는 거야. 봐, 사이먼, 할 수 있잖아.
맞아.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으아!
아! 아, 저기요, 조개 아저씨, 부탁인데 잠깐 일 좀.
페이소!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아니야. 난 절대로 못해.
도와주세요! 페이소가 거대한 조개한테 저기 깊은 곳으로 떨어졌어요.
뭐?
이쪽이에요.
사이먼, 함께 가서 도와줄 수 있겠어?
아, 그게 정말 죄송해요. 페이소를 꼭 구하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나요.
그럼 할 수 없지. 가자, 콰지. 하! 페이소의 구급 상자야.
저기 조개예요.
아, 이런 똑같은 조개가 엄청 많아.
그럼 어떻게 페이소를 찾죠?
하나씩 차례로 확인해보는 수밖에.
페이소? 페이소! 페이소!
이 엑스레이 기계를 써야겠어.
조개, 조개, 또 조개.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맞아, 난 할 수 있어. 내 친구 페이소를 위해서!
조개, 조개, 페이소, 조개, 조개, 페이소!
콰지?
괜찮은 거야, 페이소?
네, 처음보다 훨씬 견딜만해요.
조심해! 차! 모두 조개 샌드위치가 되기 전에 일단 여기서 나가야겠어. 차, 야, 예, 차.
너무 무거워요. 아무래도.
고래?
네?
사이먼! 오호!
해냈어요. 드디어 내가 다이빙을 했어요.
해낼 줄 알았어, 사이먼.
아, 그래, 그건 정말 다행인데 아직 페이소가...
자, 페이소!
<laughs> 저기 좀 봐, 사이먼.
저리 비켜! 내가 구해줄게, 페이소!
야오!
근데 어떻게 조개를 열죠?
걱정할 거 없어. 거대한 조개라면 전에도 연 적이 있거든. 준비됐어, 콰지?
잠깐만요. 됐어요.
준비됐어, 페이소?
준비됐어요.
좋아. 내 구령에 맞춰서 간지리고 당기고 점프한다. 간지럼! 됐어. 이번엔 당기기!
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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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지.
자, 됐어!
휴.
만세! 모두 아주 잘해줬어. 특히 사이먼 도움이 컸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어, 사이먼.
아니야, 고맙긴 뭘. 우리 모두 함께 다이빙 할까?
우리도 조개를 다시 집으로 데려다 줘야겠군.
그건 내가 할게요. <laughs> 내가 제일 먼저 갈게. 모두 따라와.
알았어, 가자 얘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이먼이 해냈어요.
우와! <laughs> 우후!